직접 발로 뛰어서 현장에 있는 의원을 만나다.
생동감이 살아있는 현장의정포커스.
네, 오늘도 민자영 리포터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현장의정포커스 민자영입니다.
네, 오늘은 현장의정포커스 어떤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고양시 제삼 선거구 정동혁 의원의 의정활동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해 여름부터 올 봄까지 쭉 경기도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취재하면서 사실 그동안에는 저도 미처 알지 못했던 이 경기도의 다양한 진면목들을 마주하게 됐는데요. 그중에서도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눌 분야, 아무래도 제 실생활에서도 특히 주말마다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서 더더욱 알찬 취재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어떤 분야인지 궁금하시죠?
네.
바로 이 단어들과 연관이 있는데요. 방탄소년단, 오징어 게임, 막걸리, 그리고 웹툰.
음.
음,
음.
이 네 단어를 들으면 딱 떠오르는 한 단어가 있을 텐데 뭘까요?
뭔가 K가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콘텐츠? 뭐죠?
오, 맞습니다.
어.
두 분의 그 단어들을 조합하면
음,
음.
음,
바로 정답이 나오는데요. 바로 K컬처입니다.
음.
음.
한류라는 단어와 비슷한 어감으로 이제 한국 대중문화가 일으킨 새로운 초국가적 문화 흐름을 뜻하는데요. K-팝을 시작으로 K-드라마, K-영화, K-푸드 등등 이 한국의 대중문화, 이제는 결코 우리만의 자체적인 리그가 아니라 정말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단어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 산업과 함께 어쩌면 당연하게도 같이 주목받고 있는 것이 바로 한국, 우리나라인데요.
맞아요.
이 컬처가 시작되는 이곳으로 여행을 오는 외국인들 또한 점점 더 늘어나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외국인 여행객들이 대부분 향하는 목적지가요, 대부분이 서울이에요.
음.
사실 경기도도 알고 보면은 다양한 즐길거리, 먹거리, 볼거리들도 많고 거리도 가까운데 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외국인 여행객들의 눈길, 발길을 끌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아야 다시금 재정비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동혁 의원이 진단한 경기도 관광 문제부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경기도 자체에 외국인분들을 흥미를 끌 수 있을 만한 컨텐츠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지금 많이 없어가지고 대부분이 이제 서울시로 많이 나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쪽에는 먹거리라든지 볼거리라든지 즐길거리들이 너무 많이 몰려 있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 외국인분들이 경기도에 왔다가 또 서울로 가요. 그러니까 경기도에 왔으면 경기도에 잡아놔야 되거든요, 이분들을. 근데 이제 경기도에 할 게 없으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서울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막기 위해서 경기도 자체적으로 좀 관광 컨텐츠라든지 관광 사업들을 앞으로 좀 많이 발굴을 해야 된다. 저는 이제 경기 서북부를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우리 최진만 기자는 만약에 경기도 관광지 한 곳 추천한다, 일 박도 하면 좋겠다 이런 데 딱 생각나는 데 있으세요?
음. 어, 지금 아무래도 양, 가까우니까 양평?
양평,
어.
음.
양평. 저는 파주,
파주.
어, 괜찮네.
디엠지 이런 데 어우, 신기해 하더라고요.
예.
거리도 보니까 일 박 정도 하고,
오.
음.
예, 예. 이러면 어떨까 싶은데 사실 경기도 콘텐츠 어떤 것도 있을까요?
아, 혹시 미리 대본 읽으신 거 아니시죠?
어, 아니에요. 예.
<laughs> 맞아요. 바로 딱 그 부분들을 저희가 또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음.
아.
사실 일단 경기 남부 쪽은 이미 좀 외국인 여행객들이 많이 알고 있어요. 수원 화성이나 뭐 용인 민속촌 등이 있는데 이제 좀 더 특화할 수 있는 콘텐츠를 찾아보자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 경기 북부 지역 어디와 맞닿아 있죠?
음. 예. 그 뭐죠? 저희 접경지역.
음.
맞아요.
예, 예, 예.
우리 민족의 아픈 역사라고 할 수 있는 세계 유일 분단국가의 현장을 볼 수 있는 곳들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파주는 임진각이나 통일전망대뿐만 아니라 제삼 땅굴, 도라전망대 등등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음. 예.
김포도 우리 방송에서 자주 이야기했었잖아요.
음.
뭐 애기봉 전망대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예.
고양시도 직접 가보면 행주산성을 중심으로 주변에 대형 카페들도 모여 있고요. 더불어 일산 호수공원 등등 이렇게 간단하게 피크닉을 즐기다가 주변 대형 쇼핑몰과 연계해서 쇼핑과 식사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근데 지금 방금 민자영 씨가 얘기한 곳들이 이른바 서사가 있는 곳이에요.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잘만 만들면 관광 콘텐츠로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경기 서북부 하면은 좀 뭔가 그 심리적인 거리가 좀 상당합니다.
음.
예.
맞아요. 근데 사실 이제 여행객들에게 경기 서북부 지역은요, 어떻게 보면 반대로 심리적으로 가까운 거리다라고 어필하기도 쉬운 지역이기도 해요. 김포, 파주, 고양시를 통틀어서 이제 경기 서북부라고 말하는데 이 김포에 뭐가 있죠?
음.
쌀.
쌀. 여행과 관련되어 있는.
아, 쌀이, 아, 여행과 김포공항.
네. <laughs> 맞아요. 이 김포공항.
그, 음, 그리고 저희 옆에 부천에 이제 오비에스 본사.
<laughs>
맞아요.
어.
저희 집 뒤입니다.
오비에스 본사도 있지.
아,
<laughs> 맞아요.
<laughs>
그러시구나. 예.
네, 이 김포공항이 있고 또 이제 인천공항도 사실 거리상으로 크게 멀지 않은 지역이잖아요.
음.
그쵸.
때문에 공항을 거쳐서 들어오는 사람들에게는 한국하면 꼭 들려가야 할 지역으로 공격적인 마케팅이 필요하다는 게 정동혁 의원의 설명이고요. 이게 또 단순한 포토스팟으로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맞춤형 콘텐츠 개발과 관광 상품을 개발해서 어떤 한 시군에만 맡길 것이 아니라 이제 광역 차원, 경기도 차원의 주요 관광지 연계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음.
더불어서 공항과 가까운 거리를 조금 더 살려서 이른바 하-, 환승 관광을 활성화하는 것도 정동혁 의원이 눈여겨보고 있는 관광 활성화 방안인데요. 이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환승관광이 이제 공항을 경유하는 환승객들이 대기 시간을 활용해서 공항에 이제 인근 환-, 관광 코스를 연계해서 관광을 하는 것을 좀 말을 하는 겁니다. 어, 인천공항을 이제 경유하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보통 이제 반나절 정도 체류를 하게 되는데, 이 환승 대기 시간을 활용해서 경기도, 서울, 인천의 이제 주요 관광지를 방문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관광객 입장에서는 어, 환승을 위해 기다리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여러 곳을 여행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음, 환승관광 사실 뭐 우리나라보다는 뭐 다른 뭐 일본이나 유럽 같은 도시에 뭐 이제 경유를 할 때 이렇게 많이 하는 유형이라고 하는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잘만 하면은 또 윈윈할 수 있는 지역 사회에서 그런 전략이 될 수도 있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 저 법무부에서도 외국인 환승객 대상 무사증 입국 허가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제도에 따라서 환승관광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 이십사 시간 이내 칠십이 시간까지 환승관광과 stopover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행객들에게도 어떻게 보면은 매력적인 관광 컨셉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예.
다만 잘 홍보가 되진 않았나 봐요. 이십삼 년 기준으로 인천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아직은 환승 관광객 수 항공기만 갈아타는 전체 환승 여객의 십사 점 팔 퍼센트 정도만 이용을 하고 있다고 해요. 점점 더 관광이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절대 놓칠 수 없는 것이 환승 관광이거든요. 근데 여전히 프로그램에 대한 부족함도 좀 있고 정보 부족, 시간 부족, 복잡한 절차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환승 관광객들을 경기도에서 좀 흡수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음. 음. 비행기 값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사실 잘 활용하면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음.
맞아요.
예예.
예. 그럼 이 환승 관광 이거 어떻게 활성화 대책 좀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공항을 경유하는 환승객을 대상으로 이제 관광 활성화를 뒷받침하기 위한 조례를 전국 최초로 제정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사업을 구성하고요. 관광객의 수요 등을 연구하고 상품을 개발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정동혁 의원의 대표 발의로 이제 곧 다가올 사월 의회에서 논의를 할 예정이고요. 사실 그동안에도 환승관광 프로그램이 없었던 건 아니라고 해요.
음.
경기도에서도 셔틀버스를 운영을 해서 관광객을 좀 끌어들이려는 노력은 했는데 문제는 서울에서 태워서 서울로 다시 돌려보내는 방식으로 사업이 좀
음.
아.
진행되어 있었기 때문에 경기도만의 특색을 살리기가 좀 어려웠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경기도의 진면목을 모두 살펴봐도 시간이 모자라다 이렇게 느낄 정도의 프로그램을 마련해서 조금 더 경기도 관광의 수요를 늘릴 수 있게끔 사업을 구상할 예정이고요. 환승 관광인 만큼 교통 등의 인프라도 탄탄하게 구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정동혁 의원입니다.
환승관광 교통 시스템 마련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공항편 시간에 맞춰서 안전하게 이분들을 공항 복귀를 지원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환승관광 뭐 전기버스를 좀 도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관광지를 연결하는 코스를 운행하는 특화형 택시 등에 대한 아이디어도 지금 갖고 있고, 무엇보다 이제 민간 관광업계가 이 환승관광 활성화를 이제 좀 추진할 수 있는 조직에 참여해서 실질적인 방안을 관도 노력을 해야 되지만 민도 노력을 해서 민관 뭐 협의체라든지 그런 것들이 함께 이루어져서 다양한 서비스가 좀 도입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교통체증이 발생한다던가 아니면 교통 시스템의 문제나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교통 문제로 인해서 이분들이 비행기를 놓치게 되면 사실 환승 관광 프로그램의 신뢰성을 잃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경우의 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더 꼼꼼하게 살펴볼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지금 뭐 계획한 대로 잘만 도입이 된다면 경기 서북부 쪽에서 뭐 외국인 관광객들 많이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잘 도입이 된다면 관광객들이 김포, 파주, 고양시 등 이제 경기 북부 지역으로 와서 관광도 좀 즐기고 쇼핑도 하고 식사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사실 지금 경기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노인 인구의 비중이 좀 높아져서 좀 소비 인구가 상당히 줄어들고 있고 새로운 산업에 대한 길을 모색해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음. 예, 예.
여기서 다양한 콘텐츠가 세계적으로 집중을 받으면서 대표적인 산업 중 하나로 관광업의 발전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됐습니다. 사실 요즘 국내 상황으로 여행 조금은 주춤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예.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이번엔 경기도 내에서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이 출연금을 칠십억가량 증액을 시켰거든요. 덕분에 외국인 관광객뿐만 아니라 내국인 관광객까지도 웰니스 관광, 역사문화 생태 코스, 야간 관광, 관광 축제 지원 등등에 투입될 수 있는 예산이 많이 늘어났다고 해요.
음.
그래서 관광산업이 조금 더 힘을 받아서 박차오를 수 있는 준비가 좀 돼 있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올해를 시작으로 내년에는 외국인 관광객 활성화까지 할 수 있는 사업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되면 우리 경기도가 K컬처에 앞장서는 지역으로 자리 잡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동혁 의원의 이야기도 함께 들어보시죠.
어, 우리 경제 상황을 보면은 이제 국내 소비가 줄어들고 있는데 관광 산업의 발전을 돌파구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K컬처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에서 지금 관광 산업을 제이의 반도체 산업으로 삼아서 적극 육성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한 이제 서울과 좀 차별화된 관광 콘텐츠를 개발하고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편의 서비스 확충에 많은 투자가 필요한 상황이므로 예산 증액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됐고요. 여야 의원님 할 거 없이 모든 의원님들의 목소리가 한 목소리로 담아졌기 때문에 예산 증액이 늘어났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외에도 경기도가 관광 사업을 위해서 뭐 펼칠 수 있는 뭐 대비책들 좀 어떻게 마련돼 있습니까?
네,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면서 경기도 관광과 관련해 리얼 코리아 경기 웰컴 캠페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와 관광, 경기관광공사의 주도로 외국인 유치 조기 회복 도모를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다양한 관광 상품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요. 최근 정치적인 상황으로 다소 불안감이 있는 여행객들에게 여행 안전 확신을 심어줄 수 있는 기회 또한 마련을 해둔 상태입니다. 예를 들면 도내 소요 및 시위 현장에서 외국인 관광 피해 시 보험이 적용되는 경기도 여행 외국인 안전보험까지 추진을 할 정도고요.
음. 예.
이 외에도 지역 축제나 경기도 관광 사업자 위기 극복 특별자금 지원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사실 정동혁 의원이 인터뷰를 해보다 보니까 아주 오래전부터 관광업계와 인연이 컸기 때문에 가장 필요로 하는 가장 가려운 지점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먼저 다가가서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는 그런 의정활동을 하겠다는 다짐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그 다짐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관광학과를 나왔고요. 관광 가이드를 했었고 관광업을 했었습니다. 그동안 관광과 관련된 일을 오랫동안 했었기 때문에 제가 경험하고 정치적으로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됐던 것들을 정책에 담아서 우리 경기도민분들이 지금보다 더 나은 관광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또 많은 외국인분들이 우리 경기도를 찾아서 소비를 함으로써 우리 경기도의 경제 활성화가 같이 일어날 수 있는 역할을 꼭 하게 해야겠다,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도민들의 목소리를 정책으로 담고 사업으로 담고 조례로 담고 예산으로 담아서 이 모든 것들이 경기도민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노력을 반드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동혁 의원은 관광과 관련해 전문적인 지식과 현장 경험이 풍부한 만큼 실질적으로 현장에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함께 고민하고 끊임없이 노력하겠다는 이야기로 현장의정포커스 인터뷰를 마무리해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고양시 제삼 선거구 정동혁 의원의 의정활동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현장의정포커스 민자영 리포터 함께했고요. 아, 너무 아쉽게도 우리 굿모닝 오비에스의 금요일에 <laughs> 여자 우리 민자영 리포터는 오늘 마지막입니다. 예, 이렇게 최진만 기자 벌써 눈빛이 이렇게 아련해요.
네.
아, 그러니까 아니 우리 꾀꼬리 목소리를 갖고 있는 민자영 리포터 목소리를 들을 수
<laughs>
그러니까요.
없어서 진짜
네.
그니까요.
이제 또 옥구슬이 또르르 굴러가는 목소리
아쉬워요. 어.
음.
또 궁금하시면 또 불러주세요.
네, 우리 또 만날 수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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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그럼요,
거죠?
<laughs>
네.
그럼요.
사실 이분이 여기저기 많이 나오십니다.
<laughs>
네.
<laughs> 여러분 목소리 기억해 주시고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그래요. 고생 많았습니다, 진짜로.
또 봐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언젠가 또 함께 할 날을 기다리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음.
민자영 리포터 함께했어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